네, 지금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코땡땡의 문제로 참 힘들어 하시고 계십니다. 예. 그런데 저 또한 매우 힘들었겠죠. 예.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는 코땡땡이 저에게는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위기를 저는 기회로 삼아서, 왜냐하면 저는 무명 가수에 아직 뭐 알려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 기간을 저는 오히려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각종 뭐 음식 알바도 하고 여기저기 또 방역 알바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고땡땡에 버스 방역 알바도 하고 있는데 뭐든지 이렇게 하면서 힘들다고 주저앉아 있으니까 이게 더 나한테 내 스스로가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더 열심히 힘을 냈고요. 예, 뭐든지 하면서 가수의 길로 가기 위해서 저는 위기를 기회로, 준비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유튜브 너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네, 국자가수 왕현 치시면 제 유튜브 채널이 나오는데요. 지금 3,000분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평생 잊지 못할 분들이 유튜브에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다 만났어요. 예, 그래서 처음 예전 팬미팅도 이렇게 유튜브 응원 주시는 분들이 다 해주셨는데, 한번 찾아주시면 뭐 크게 뭐 재밌거나 볼 건 없지만 제가 항상 열심히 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또 조만간 제가 유튜브에 실방을 또 준비 중이니까요. 거기서 또 따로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국자 가수 왕현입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좋아하는 곡들이 선배님들의 곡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제가 좋아했던 곡들이 항구의 남자, 나무꾼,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처음 시작할 때 그 세 곡, 보릿고개까지 네 곡으로 항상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짧게 잠깐 불러드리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엔 나이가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요즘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근데 항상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을 기억하면서 힘을 내고 있는데요. 예. 저는 노래를 잘하고, 예, 이런 가수보다는 노래는 당연히 계속 조금씩 잘해야 되겠죠. 연습도 하면, 예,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첫 번째가 인성이라고 봅니다. 일단 사람이 인성된 가수다, 인성이 괜찮은 왕현 가수, 이런 얘기를 너무 듣고 싶어요. 그러면서 노래도 잘하고 무대에서 퍼포먼스도 좋고 이러면 진짜 금상첨화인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예, 초심 잃지 않고 항상 열심히 달려가는 그런 가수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에게 트로트란 지금은 뗄 수도 없고 저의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트로트나 노래라는 자체를, 예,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트로트가 없으면 제가 너무 우울해지고 힘들어질 것 같아요. 슬픔도 눈물도 주고, 예, 웃음도 주고 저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트로트를 뗄 수가 없는 이제 동반자가 된 것 같습니다. 네.